네, 우리나라 선거법의 가장 큰 문제는 유권자들의 선거에 대한 관심을 법이란 이름으로 너무 제약하고 있다는 겁니다. 청소년에게 참정권이 주어졌다지만 학교 교육에서는 더욱 그런데요. 비록 실제는 아니지만 학생들이 정당을 만들고 선거까지 치른다면 어떨까요? 참정권 교육 현장을 진기훈 기자가 가봤습니다.
삼삼오오 모여 우리 지역과 교육의 문제에 대해 논의하는 학생들. 이런 고민은 모의선거 포스터에 실리는 공약으로 구체화됐습니다. 스스로 가상의 정당을 만들어 도지사 후보를 내 모의 선거까지 치러봅니다. 충북 아홉 개 학교 학생 육십여 명이 직접 기획한 참정권 교육 현장입니다.
청소년의 정치적 관심을 증가시키고 정치적 무관심을 해소하기 위해서라면 이런 실천적인 참정권 교육이 필요하겠다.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을 조, 그 진행하게 된 것 같아요. 이런.
선거운동과 온라인 선거, 모의 기초의회 조례 제정 등 풀뿌리 민주주의의 과정도 체험했습니다.
대선도 참여했었는데 그때는 그냥 정치적 색깔 성향으로 투표했었는데 이제 이번 활동하고 나서 후보자분들의 공약도 살펴보고 그래서 우리 지역에 어떤 분이 도움이 될까.
지역 간 교육 격차와 교원 수급 문제점, 환경, 학력, 복지 등 다양한 분야의 공약을 교육감에게 전달하며 교육의 주체로서의 역할도 깨닫습니다.
평생교육 프로그램의 현주소는 단기 프로그램 위주, 그리고 평생교육기관으로의 전환이 미비하고 각 기관 간의 어, 중복 현상도 있습니다. 기관 간 네트워크 소통망 구축, 충북대 평생교육원의 범위와 기능 확대의 필요성이.
일부 학생들만이 아니라 미래의 정치 참여나 정치 지도자로서 활동할 수 있는 꿈과 어떤 잠재력을 향상한다는 차원에서는 더 확대되어야 된다 생각이 됩니다.
현실 속에선 교원의 정치적 중립 의무와 입시 위주 교육 등으로 일선 학교의 참정권 교육엔 많은 제약이 있습니다. 학생의 참정권이 확대된 만큼 교육 현장에서 민주주의에 꽂힌 선거에 대한 올바른 판단력을 키워줄 수 있도록 법적, 제도적 개선이 뒤따를 필요가 있습니다. CJB 진기훈입니다.